정말. <laughs>
벙 해봐.
벙해. 어, 어, 왜?
어?
어.
또냐, 벙 해봐.
니니.
또냐?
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또냐입니다.
또이노이 베이비인데 어, 좀 뚱뚱해서 라오스 말로 냐이냐이가 크단 소리거든요. 그래서 또이냐이, 또냐.
또 냐이냐이.
어, 또냐.
뚜이 뚜이.
그럼 또또 해, 또또.
뚜이 뚜이야.
또이또이니까 또또.
어? 미 팬다.
어, 또또 할게요.
<laughs>
또또. 또이 또이 또이.
안녕하세요.
음, 또이 또이 해. 그럼 또또.
또또입니다.
네, 오늘부터 이 녀석의 이름은 또또로 하겠습니다.
음.
또또. 또이노이와 또또.
음. <laughs> 냐오.
또또? 또또?
뿜뿌이? 응?
또냐?
또냐?
또배? 또또 해, 임마.
응? 이름 좋아요.
눈 색깔이 이뻐요. 음, 회색 빛깔 나.
예뻐요. 음.
너희 또또 어디가 임마.
또또 이리 와. 이리 와.
또또. 얘는 푸사오야, 푸바오야.
푸사오.
얘도 푸사오야?
예.
얘도 여자래요.
나하.
빨긴 해.
빨 먹어요.
음.
가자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예, 오늘은 조금 변경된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이 아니죠. 잔뜩 변경이 됐어요. 어, 일단은 전에 이제 저랑 오빠랑 얘기를 했을 때 내용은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빠가 주축으로 돼서 공사를 진행을 하고 뭐 그거에 있어서 이제 비용이 발생되는 부분에 있어서 저랑 상의한 후 비용을 결제를 하는 걸로 얘기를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여기서 담벼락에 세울 기둥도 만들고 뭐 이제 요렇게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공사가 계속 진행이 안 돼서 어제, 어제라고 하면 오늘이 시월 십육일이거든요. 어제 십오일 날, 어, 덤과 점심 먹방 라이브를 하던 중, 어, 이제 집짓기를 언제 하는지에 대해서 시청자 선생님들께서 물어보는 바람에 이제 대화가 시작이 됐는데 갑자기 말이 다 바뀌었어요.
어, 떰의 오빠가 주축으로 돼서 진행을 하는 게 아니다. 처음에 얘기했던 거를 어, 다 모르쇠로 일단 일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더 깊이 따져봐야 어차피 싸움밖에 안 될 거고, 그래서 일단은 내용이 다 바뀌었고, 지금 현재로서는 오늘 땅에 가서 그 나무 잔해들 있잖아요. 그 잔해들을 다 치우고 어, 전기 공사를 하기 위해서 전기를 어떻게 설치를 할 건지 그거를 좀 보고 뭐 그렇게 일단은 할 건데, 어쨌든 기초공사라든지 담벼락 기둥을 박고 그 거기에 이제 벽돌을 박는 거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업체를 통해서 해야 되게 생겼어요. 처음에도 기초공사는 업체에 맡겨서 하고, 이제 나머지는 오빠랑 저랑 이제 친척들, 가족들이 와서 함께 하기로 했던 거였는데, 그 내용이 왜 갑자기 사라진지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간에 못한다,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제가 의사소통이 어려워서 잘못 이해한 거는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아니고, 왜냐면 오빠랑 저랑 직접 소통을 했던 부분이고, 어, 기초공사 비용에 대해서도 그때 얘기를 했던 거고, 우리가 같이 지었을 때의 어, 내장 인테리어제를 제외한 이제 기둥, 벽, 수도공사, 뭐 기타 등등 집을 짓는 데 필요한 금액이 대략 삼만 달러 정도의 모든 거를 할 수 있다. 이제 그 전제는 오빠랑 저랑 둘이 했을 때의 얘기입니다. 근데 그 내용들이 지금 싹 사라졌고, 어, 어제 이제 떰이 부랴부랴 어, 지인을 통해서 공사업체에서 견적을 좀 몇 개 받아봤는데, 지금 저희가 짓고자 하는 대략 사십오 평에서 오십 평대가 되는 단층의 주택을 짓는데 내장 인테리어를 제외하고 필요한 금액이 약 사만에서 사만 오천 달러. 그래서 일단 비용이 일 점 오 배, 일 점 칠 배 뭐 이렇게까지 지금 증가를 할 수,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라 어, 사실 조금 고민이 많긴 해요. 저는 사실 그냥 월세를 내면서 제가 살고 싶은 데를 돌아다니면서 사는 게 제 스타일이지, 뭐 집을 짓고 터를 잡을 생각은 사실 전혀 없거든요. 근데 뭐 떰이 땅이 있다고 하니 그 땅에 이제 가족들과 함께 저렴하게 집을 지을 수 있다고 해서 어, 이거를 그러면 한번 해보자 했던 거라, 예, 내용이 좀 많이 바뀌어서 조금 혼란스럽긴 합니다, 사실. 어, 이렇게 되면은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어쨌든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이 대략 한 백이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돼요. 기둥 만들고 뭐 땅 한번 정리하고 했던 비용, 그리고 전기를 심는 게 조금 큰 걸로 해서 오백만 깁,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삼십만 원, 어, 그 정도가 또 들고, 나무를 이제 정리하는 것들은 또 오늘 가족들이 와서 도와준다고 해서 그거는 뭐 별도의 비용이 안 들 것 같긴 한데, 뭐 그래서 일단은 요런 것들, 사소한 것들을 좀 진행을 하면서 어, 집 기초공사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견적을 조금 더 상세하게 받아보고 제가 감당을 할 수 있는 수준인지 아닌지를 먼저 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땅, 액가산 언제?
나 지금 기다려. 덤덤가 세카สองสองเดือนบ่ได้ตอมๆเล่นเล่นคันไหม
자, 보세요. 지금 집을 짓겠다고 한 지가 대략 두세 달이 지났는데 땅 명의가 떤 명의가 맞는지조차 확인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이러한 상태다 보니 어, 지금 당장 제가 큰 돈을, 큰 돈도 없지만 돈이 있다고 해도 이 상태에서는 할 수가 없는 상태라 지금 이게 조금 맞나 싶긴 합니다. 뭐 아무튼 조금 있다가 몇 시에가 나무팀
อืมต้มตำกับจากกียาไปก่อนปานจังน้อยปานมาจีกึ มมาแล้วปานวันหนึ่งโมง อืม
짱몽 능몽? 몇 시에 오는지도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되는 게 라오스 현실입니다. 아, 이제는 좀 익숙해질 법도 한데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뭐 저 혼자 적응을 못하는 게 맞죠? 라오스 사회에서 모두가 다 적응을 하고 살고 있는데 이방인인 제가 들어와서 답답해하는 건 그냥 저 혼자만의 속사정인 거지 그 누구도 이해를 해주거나 배려해주지 않습니다. 이게 현실인 거라 받아들이는 게 맞긴 한데, 야, 이게 쉽지 않네요. 뭐 하다못해 제가 비용을 지불하고 이 전기공사를 하는 건데 얘네가 언제 오, 언제 오는지조차도 저는 확실하게 확인을 할 수 없는 상황인 게, 그런 게 참 깝깝합니다. 한 시가 다 돼서 땅에 왔습니다. 야, 여기 있는 거를 다 태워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깎아놨던 풀이 많이 자랐네요 또. 하, 진짜 어마어마하다. 이런 것도 다 태워야 되는데 어떻게 하려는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 물 다 빠졌네.
방금 이거 따라라락 뱀 소리 아니야? 물이 하나도 없네.
물고기 เฮ็ดได้แล้ว กำแพง
야, 물고기 다 어디 갔어 그럼? <laughs> 저 꼬맹이들. 아니, 물고기 그럼 다 어디 갔냐?
없어.
다 따이야?
ตายแล้ว
이런. 그러니까 그때 짭짜니까. 여긴 물 아직 남았네. 거위 저거. 저거 다, 다 따이 시켜. 아이, 왜 거위를 키워?
มาเหี่ยว
가, 이씨. 가!
ค่ะ
어, 가란, 가란다고 가네. <laughs> 똠, 이거 물 버빠이 아니야? 이거?
นี่ โอ้จังน้อย ตัวนี้แล้วก็เอาตัวอันอันนั้นนะต้มๆอ่ะทิ่มทิ่มให้ ซะ
음. 어, 이건 물이 안 빠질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 어이구, 얼씨구. 아휴, 야, 날씨가 진짜 무지막지하게 덥다, 야. 아, 이런 거 뱀구멍 아니야? 아, 그거 어떻게 태울라 그래?
ปานมานี่จูดตัวนี้ได้ปานอยู่ทางนั้นเบิ่งต้มๆเบิ่งทางลุ่มก่อนแค่เอามาไว้เครื่องกลาง
뭐 한다고?
อีกจังน้อยจักกี้ยาต้มๆบ่ได้
그래, 버다이라니까 뭘 다이다이래.
อยู่นี่
저거를 네가 어떻게 해.
อืม
버다이야.
จึง
이걸 다 끄집어내서 해야 되는데 저거를 네가 어떻게 하냐. 어?
อืม
버다이라고.
อืม
난 또 누가 온다는 줄 알았지. 이거를 덤이 혼자서 다 끄집어내 갖고 뭘 조금씩 태운다 그래갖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랬더니. 아이고, 결국엔 그럼 오늘도 뭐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가게 생겼네? 어? 전기는 마해?
ต้นกี้โอป้านิดอยู่
어?
เข้ามาเบิ่งตัวนี้จักรยา
설마 전기도 버마야? 한 시에 온다 그랬거든요? 지금 한 시 십오 분, 이십 분 다 됐는데. 그럼 결론은 어, 본인 집에 쓸 나무만 몇 개 잘라가고, 아니 뭐 그래도 저기 기둥은 많이 만들어 줬으니까. 아니, 아니지. 기둥도 뭐 사실 사촌 동생이 거의 다 했지 뭐.
แต่ว่าจีกึมเวยผู้เห็นมาวะ
그러니까 왜 안 오냐?
อืม
그거라도 보고 좀 가게. 이건 못해. 너랑 나랑 둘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 옆으로 불 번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안 될 것 같아요. 사고 날라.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덤덤가 사람들 그냥 와 เฮ็ดได้บ่ 그냥 와 ได้ได้
뭘 또 내 탓이야. 뭐 네가, 네가 직접 하면 되지 왜 남한테 의지를 하냐 뭐 이런 얘기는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처음부터 저는 이런 거에 대한 기술도 없고 재능도 없다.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 얘기를 이미 다 했고, 어, 가족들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를 할 때 제가 안 해도 누구 하나 불평불만이 없는 겁니다. 뭐 아무튼 그 상태에서 본인들이 알아서 다 정리하겠다고 해서 지금, 예, 이 상태로 방치를 해 놓은 건데, 뭐 말로는 한다 한다 하고 왜 안 하냐 그러면 조금 있다 한다 그러고, 그게 벌써 두 달, 세 달 지났는데 오늘로써 확실히 알았습니다. 앞으로는 그 누구의 말도 믿지 않겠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제 말을 온전히 듣는 사람은 떰도 아니고 오빠도 아니고 떰 사촌동생. 왜냐면 그 동생은 어쨌든 오빠 집에 와서 삼십 분이고 몇 시간이고 일을 하면 제가 이십만 깁씩 돈을 계속 줬거든요. 결론은 돈에 의해서만 움직인다가 결론이 맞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어, 떰은 지금 본인 땅에 본인 집 짓는 거니까 의욕만 앞선 게 맞고, 제가 계속 보채니까 언제 하냐. 오늘도 그러면 결론이 여기 와서 뭐 동생이랑 오빠가 와서 할 거라더니 정작 왔더니 아무도 안 와요. 그러면서 갑자기 본인이 한대요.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다. 근데 뭐 갑자기 또 와가지고는 내가 계속 하라고 해서 왔대. 뭐 떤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닌데, 뭐 비가 많이 오긴 했지만 이렇게 두세 달씩 지연이 되면서 뭐 정작 한 거라고는 나무 자른 거 말고는 없기 때문에, 네, 아, 오늘은 조금 현타가 많이 오네요. 한 시에 와서 전기 어떻게 할 건지 측량한다며. 왜 안 와?
예, 다 놀라.
덤덤아, 가자.
ตอนมาแล้ว
범아.
มา นี่ นี่
뭘 마야, 지금 썽몽인데.
เราซื้อเราซื้อสไตล์
아야, 그래도 능춘몽.
หนึ่งชั่วโมงหนึ่งโมงเป็นสองโมงมาใจโอ
아니, 그러니까 마, 마 해서 저기 콘디아오 벙 하고 전화하라 그래. 이거 그냥 제가 업체 불러갖고 시킬래요.
땀땀ไปเฮ็ดตัวนี้ให้มันเร็ว 응?
하지마. 하지마. 잘라내고 혼자 하겠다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저 안에 뭐가 들어앉아 있을 줄 알고 그걸 네가 뒤집어 까.
땀땀 괜찮아요.
아우, 오늘은 조금 짜증이 나네. 헛소리 좀 그만해라, 또.
확실해?
그, 어? 버마 법했냐?
มา มาแล้ว
뭘 버, 말해오야. 한 시까지 온대 놓고 두 시가 다 됐는데. 어, 버마 법했냐니까 저기 집에 가라 그래 그냥. <laughs> 집에 가라 그래. 빨리 집에 가라 그래. 거의가 할라니까
자꾸 쑥쑥쑥쑥
어 그냥 집에 가라 그래라. 뭐 돈 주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기다려야 되냐? 아우, 난 내 스타일대로 할란다 그냥. 이거 제가 도, 업체에 돈 주고 시킬래요 그냥. 예, 이거 뭐 정리하는 거 몇 푼 들지도 않는 거. 전기도 제가 그냥 지인 통해서 업체 찾아가지고 제가 할래요. 뭐 오빠들 오빠들 아우 이제 뭐 징글징글하네. 오빠들이랑은 이제 뭘 안 할랍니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뱀 아니야? 뱀 소리 아니야? 아무튼 예, 저기서 뭐가 튀어나올 줄 알고 저기 덤을 들여보내. 그건 아닌 것 같고. 예, 아무튼 지금 상황이 모든 게 다 변했다. 예, 오늘의 주된 내용은 이거고, 돈이 얼마가 들던 그냥 업체를 써서 하고, 도저히 금전적으로 불가능하다 싶으면 그냥 스톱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덤덤아 가자. 어이구, 덤 먹을 죽순이나 좀 따가지고 갈게요. 그게 죽순이야? 그거는 저거 아니야? 레몬그라스? 아이고, 저 레몬그라스. 아무튼 이거랑 저기 덤 먹을 풀떼기나 좀 따가지고 저희 갈게요. 어, 덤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구독.